와, 가지 한번 보세요, 가지. 깜짝 놀라겠다. 이것도 언제 수확해요?
이거는 이제 그거보다 요 밭에 하고, 그 밭에 하지.
예. 예. 이야, 접목인데, 이 가지가 진짜, 와, 이게 볼펜 굵기만 합니다.
이거, 예. 굵으면 안 돼요.
거의 뭐, 열매를 안 물고 나온 가지가 별로 없네요.
전혀 없지, 전혀.
거의
다 물고 나오지.
볼펜 굵기. 그리고 지금 절간도 짧아요.
예.
절간도 제가 볼게 하나, 두나, 세나, 네나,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까지인데 절간 한번 보세요. 얼마나 마디가 짧은지. 이거 뭐 짧은 데는 50, 7, 10cm도 안 됩니다, 이거. 이야. 여기도 반껍데기 많이 깔아놨네요.
예.
와, 이 접목인데 보고 가지가 이마에 가는다, 그죠? 이마에 가는데도
그래, 사장님 이거 그 이파리. 잎이 작지, 딴 집에보다.
잎이 접목인데 이거 잎이 뭐 진짜 작습니다. 이거 뭐 한번 보세요, 이런 거. 사장님, 잎 작게 하는 비결이 뭡니까?
예?
잎 작게 하는 비결이 뭡니까?
아, 비결이 어깨식입니다.
뭘까 억제식이죠?
칼슘.
칼슘?
예.
칼슘은 몇 월 달부터 줍니까?
예? 칼슘.
칼슘 몇 월 달부터 줘요?
이거 한번 색 오고 있다.
예.
염 따가 먹어보이소.
아, 몰랑몰랑하네.
어. 색 오고 있다, 이거.
이거 15.5 나갑니다. 15.6, 16까지.
그러게, 이게 가늘면은 빨리 익고, <laughs> 굵으면 빨리 안 익어요.
그렇죠. 가지 한 번씩 가지. 와, 이거는 완전 내 손가락도 굵지 않은데, 이거는 완전 볼펜보다 더 가느네요.
포도도 적지, 포도보다 더 적지. 예. 굵으면,
칼슘제 사면 몇 월 달부터 해요?
그거는 이제 수시로 순 나오는 거 보고,
수출을 하는데, 그러니까 보통 한 몇 월 달부터 시작합니까?
거기 5월 말경 이렇게
그러면은 그때부터 하면 칼슘제는 보통 그래 하면은
예, 약할 때마다 그 농도 맞추고, 순이 약한 나무는 뭐, 그럼 건너뛸 수도 있고.
아, 직접, 예.
근데 우리 포도는 다 요래요. 예. 다 요렇게.
알속이 다 잘하셨네.
아니, 그거는 알속기를 잘하는 게 아니고, 이 근본적으로 이래 안 만걸면은,
예. 이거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렇게네, 그 칼슘제 쳐가지고, 이게 못 늘어나고로, 위에 이게 따다문 것도 아니고, 따다문 이래 잘란 게 아니고, 이 자체가 안 벌어졌다니까, 우리 포도는.
아, 옆으로 뭐, 예. 예. 칼슘제 가지고 활용했다 이 말이네요.
그렇지. 예, 그러면,
칼슘, 그게 이제 뭐 마그네슘하고 몰리브덴하고 다 들어가 있는 그거 했습니까?
인산칼슘 주로 이제 그때는 많이 치지.
아, 인산 칼슘요?
예.
많이, 많이 치.
인산칼슘은 그때 되면 5월달부터 넣으면은 보통 한 달에 한 두 번은 기본 더 가네요.
예. 아, 그렇지. 한 두 번.
약 소독하는 게 두 번이 되니까요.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예, 그래 하면은 송이가 많이 안 늘어지지.
안 늘어지고 좀 길쭉해진.
길쭉하게 이러면은, 그지, 품위가 있어지고, 열로
예. 송이 참, 그러니까 지금 그 서울의 한국청가에서 그 갖고 하신다 이 말씀이죠.
예, 예. 예, 예, 예. 또 올랐다 하던데.
다 송이 이러네요.
예. 근데 우리는, 뭐, 알 두 번 빼는 것도 없고,
지금 사장님 접목이잖아요. 그죠?
예, 예.
접목인데 간격을 제가 보면요.
예.
1, 2, 3, 4, 4m, 1, 2, 3, 뭐 4m 되는 데도 있고 5m 되는 데요.
5m. 예. 그 뭐 10m 돼도 관계없고.
이게 송이가 엄청나게 많이 달렸네요.
예. 총총총총 해가지고, 숫자가 엄청나지, 그래.
예. 접목인데 절간이 엄청나게 짧고요.
예, 거기, 이제,
절간 짧게 하는 사람 비결은 뭡니까?
그러니까, 칼슘제로 가지고.
칼슘제.
예, 예, 예.
그러고 또 퇴비를 사장님 그 기술에서 이시도 됩니까?
예?
이시 있잖아요.
안 줘요. 뭐, 안 주고 나는 뭐 주먹국으로 그래 하는데.
그래도 제가 볼 때는 퇴비를 안 넣잖아요, 그요.
그렇지.
아, 그 평당 매출액이 9월 달에 수확하는데 평당 매출액이 15만원 나오면 엄청난 겁니다.
예. 그렇지. 늘 그래 했어요.
9월 하순에
13만 원에서 15만 원 그래 했어요.
13만, 15만원요.
예.
아, 접목이 있잖아요.
예.
절간이 이마에 짧고 그 다음에 잎이 이마에 작은 밭은 제가 처음 봅니다.
예, 그 저렇게 하는 그게 중요해요.
예, 처음 봅니다. 접목이.
예. 그게 중요합니다.
그 사람 그 겨울에 퇴비 있잖아요. 저거 만드는 거 있잖아요.
예.
그럼 이 밭에 보통,
아, 이제 그것도 만드는 것도 뭐 헌기보다도 우라가지고 액비를 먹는 거지.
예, 예, 액비, 액비요.
예, 예. 그 통 많이 안 시키고.
예, 액비 이거 통 크다는 게 있대요.
예, 예.
그니까 뭐 간주합니까?
그렇지, 간주하지. 그래, 뭐, 파는 것도 정보 있고 하긴.
아, 예, 그림 같습니다.
열로 어디서,
열림만 되면은
예?
충분하다.
그 여기 사장님 또 9월달에 9월 하순에 수확하는데 입장수가 한 10장밖에 안 됩니다. 중간에 많이 잘라놨죠.
그 보조 사업에서
예, 예.
엄청나네요.
올해는 물량 끝났죠.
예.
내년에.